친구들, 주일이에요. <laughs> 오늘은 우리 예배 제목이 예수님만 구원자예요. 이게 오늘, 어, 오늘 이게 사실은 이게 전도 카드인데 이게 다른 사람보다 우리 자신에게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게 사실은 성경에 나온 육십육 권의 성경의 모든 책의 핵심은 이 내용이야. 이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거, 왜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이 되냐는 것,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냐는 것, 왜 예수님이 필요하냐는 것, 이 내용이 성경 내용이거든요. 그런데 이거, 이 가장 핵심되는 내용을 우리 후대들이 모르면 사실은 종교생활이거든요. 종교생활 뭐지? 종교생활은 하나님을 믿고 내가 하나님과 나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게 아니라 그냥 비나이다 신앙인 거지. 그치? 그럼 진짜 믿는 것도 아니고 그거는 내 먹고 잘 사는 거 그런 거 잘 되게 해주세요니까는 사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하고 아무 상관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만 구원자예요. 요걸 가지고 말씀 볼게요. 그리고 여기 옆에 이제 프린트물은 선생님이 성, 성경 구절을 좀 이렇게 요약을 해둔 거야. 그래서 같이 읽을 거예요. 자, 여기 제목 밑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써있죠. 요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여기 그림 첫 번째 그림을 보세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써있는 이 그림 뭐지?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말씀은 곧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곧 말씀이다. 지난번에 우리 그 얘기 했었지? 네. 왜 말씀은 하나님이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었지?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러 주일날 오잖아. 말씀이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거잖아. 그 근거가 창세기 일 장에 나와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생겼고, 어? 물하고 묻하고 갈라져 해서 바다가 생기고 땅이 생긴 거예요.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자, 여기 뒷면 볼까요? 여기 일 번. 여기, 아니, 요거 안 해돼요. <laughs> 여기 뒷면. 음. 자, 여기 볼까요? 일 번을 한번 읽어주실래요?
어,
하나님이 말씀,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물고기는 물속에 살 때 행복하고 나무는 땅 속에 살 때 행복하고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도록 창조하셨어요. 자, 잠깐 보자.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칠 절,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여기 분명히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이루시되, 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 막 만들고 막 이렇게 나왔지. 그리고 여기 밑에 하나님은 사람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대. 사람한테만 생명을 후 불어넣어 주세요. 창세기 일 장에 보면 나와요. 하나님은 사람에게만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을 주셨어요. 하울이 여기 이 부분 읽어볼까?
뭐?
여기 이십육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 아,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음, 그 밑에 이십칠 절 지우 읽어볼까?
하나님이 자기 형상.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음, 맞아요. 하나님이 사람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고 이 사람한테만 바다, 물고기, 하늘의 새, 가축, 온 땅에 기는 걸 다스리게 하자라고 하신 거예요. 사람에게만 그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축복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런데 여기 봐봐. 우리의 형상을 따라. 여기 보여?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증거예요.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자 하나님, 그 삼위를 가지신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계셨던 증거가 바로 이거예요. 우리의 모양대로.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또 세 분이세요. 알겠어?
네.
응, 무슨 말인지 이해했지? 자, 그래서 두 번째 그림을 보자. 이게 뭐예요? 이 두 번째 그림 뭐지? 이게 무슨 사건이죠?
선악과를 따먹은 거.
어, 선악과를 따먹은 사건이 도대체, 아이고 깜짝아.
어, 죄송해요.
어, 뭐냐? 여기 이 번 지우 한번 읽어볼까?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음,
그런데 첫사람은 아담과 하와는 사탄의 거짓말에 속아 그 열매를 따먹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게 되었어요.
음, 거기까지, 거기까지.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라고 하셨지. 하나님의 말씀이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을 어겨서 말씀과 반대되는 행위를 했지. 그러면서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나와요. 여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 그래서 결국은 이 약속이 체결되었는데 약속을 어기게 돼버린 거야. 그러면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도록 누가 속였죠?
사탄.
어, 사탄이 뱀 속에 들어가서 속인 거야. 말씀을 분명히 하셨는데 그 약속을 똑띠 알고 있었으면 만약 야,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먹어도 된다 그랬냐? 라고 했을 때 하와가 뭐라 그랬어? 아니 뭐 여기 도, 요것만 먹지 말라 하는데 이거 먹으면 죽을까 하노라. 죽을까 하노라는 뭐, 뭐지?
죽을걸?
아마도 죽을걸?
아마도 죽을걸?
그치? 그거는 백 퍼센트 확신하는 말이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지. 그러니까 내가 말씀에 확신이 없는 그 틈을 사탄은 더 잘 알아요. 그러니까 싹 파고드는 거야. 바로 거짓말을 하지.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뭐라고 나왔냐? 거짓의 아비라고 나왔어요. 거짓의 아비. 이따가 우리 성경 볼 건데 거짓의 아비. 그래서 사단은 거짓말을, 아니야, 이거 먹으면 너 하나님처럼 된다. 교만을 심어준 거야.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거야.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요, 없어요? 그거는 말이 안 돼요. 근데 사단은 교만을 심어준 거야. 선악에 눈을 뜨고 하나님과 멀어지고 분리시키기 위해서 사탄이 속였는데 그 틈을 준 거예요. 무슨 뜻이냐? 말씀을 정말 내 말씀을 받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말씀에 온전히 집중 못하는 거는 나보다 영인 누가 더 잘 안다?
Satan.
어, 사탄이 더 잘 알아요. 지우야, 너 관심 없잖아. 친구들이랑 이따 놀 거 그거 생각하고 싶잖아. 그럼 재미도 없는 말씀 못하러 집중해. 그런 것만 생각해. 시간 빨리 지나갈걸? 이따가 가서 친구들이랑 재미나게 놀 거 그거 생각해.
이렇게 한다니까요. 마음속에. 근데 그게 내 마음이라고 속아요. 친구들, 그거 내 마음 아닙니다. 내 마음 아니라 틈타는 사탄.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이 사건 이후로 그냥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죠? 그 밑에 내용 하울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죄인이 된
하나님의 말, 어, 어, 그 죄 때문에, 어, 그 죄 때문에, 이 번의 밑에 그 죄 때문에,
응? 뭐라고요? 그게 없, 어디 있어요?
음, 이 번 하나님의 말씀, 음,
그 죄 때문에 아담 이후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떠난 죄로 태어나 고통을 당하다가, 아, 당하며 살다가 영원한 지옥으로 가게 됐어요.
당하며, 음, 음, 그게 대를 이어서 내려오기 시작한 거야. 그러니까 노비 문서를 가져서 노비가 되어진 사람은 그 후대니, 후대가 태어나도 노비예요. 그러니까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죄 그대로 대를 대물림을 되어서 일어, 일어나서 우리가 태어난 인간은 죄인인 거야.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내가 죄인인지도 모르고 태어나서 하나님을 떠난 상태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원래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과 함께하기로 되어져 있던 하나님의 형상인데 분리되어 계속 고통 가운데 있게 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런 우리를 버려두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정말 우리 지우, 우리 하울이를 너무 사랑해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자, 친구들 둘 다 지금 집중을 못한다. 자, 여기 말, 보실까요? 우리가 제일 중요한 구원의 길 말씀을 할 때는 언제나 사탄이 항상 방해해요. 우리 조금 더 앞으로 앉아서 우리 말씀에 집중해 볼까? 둘 다. 자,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되신 내용이 이제 나옵니다. 자, 삼 번 요거 읽어볼까요? 하울이
하나님은 죄인이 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없애주시고 사탄의 일을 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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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하시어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멸하시어. 음, 자, 여기 본문 나온 것들 한번 볼까요? 자, 이 종이 한번 프린트물 성경 구절 나온 거 한번 볼까요? 지우. 자, 여기 보십시다. 아까 여기 뭐라 그랬어? 그리스도가 되어 주셔서 그랬지. 그리스도의 뜻이 뭔지 아는 사람. 음, 그리스도의 뜻이 뭐예요?
복음.
저요.
<laughs> 어, 복음이 맞아. 그리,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대해서 아는 것이 복음이고, 그지? 이 그리스도의 뜻은,
왕선제.
아, 그건 하신 일. 자, 그리스도의 뜻은 뭐냐면, 옛날에 기름 부음을 받아서 임명하는 직책들이 있었어. 딱 세 가지. 그게 뭘까?
왕선제.
짧게 말하지 말고.
왕, 선지자, 제사장.
맞아. 옛날에 이스라엘의 왕, 선지자, 제사장한테만 그 굉장히 중요한 직분에 머리에 기름을 이렇게 붓고 이렇게 임명합니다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리스도는. 그 그리스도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일을 수행하는 그 세 가지 일이 왕, 선지자, 제사장인 거야.
왕이랑 선지자, 제사장.
지우 알겠어? 이해가 돼 이제?
네.
아닌 것 같아. <laughs> 그리스도의 세 가지 직분 뭐라고?
왕, 선지자, 제사장.
응, 좋아. 그러면 선지자는 무슨 일을 하셨죠?
길을 만들어 주셨어요.
어, 무슨 길을 만들어 주셨?
하나님 만나는 길.
하나님 만난 길.
어, 맞아요. 인간하고 하나님하고 분리됐어? 안 분리됐어?
분리, 아야, 뭐요?
분리.
어, 분리되어 있지.
예.
우리는 우리 스스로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러 갈 수 없잖아. 그지?
예.
그래서 그 길이 되어 주시기 위해서. 자, 여기 보십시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지우 읽어볼까?
어디, 어디 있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맞아요. 그래서 선지자로서 길을 열어주셨어요. 자, 그 두 번째 일은 뭘까요? 그러면 하나님께 만나러 가려면 뭐가 없어야 돼?
음, 이, 뭐, 뭐, 뭐.
죄.
그렇지, 죄가 없어야 되지. 그러면 제사장의 일은 뭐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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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죄로 죄 없음. 죄를 없음.
죄.
죄 없앤다.
<laughs> 제사장이 뭘 했어요?
죄를 없앤다.
어, 죄, 그러니까 제사장이 죄를 없애는 게 아니, 그러니까 대신 주, <laughs>
대신 죽어주셨어요.
죄를 없애려고 대신 죽으셨어요.
이 두 개 섞어봐. 이 두 개
죄를
죄를
섞어봐.
없애려고 대신 죽으셨어요.
없애려고 대신 죽어주셨어요.
그러니까 그렇지. 그걸 예수님께서 하셨지. 근데 제사장이라는 직분이 하는 일은 민족이 죄를 지었을 때 일반 제사장들, 예수님 말고 우리 늘 죄를 짓고 사는 우리 죄인이고, 죄인이잖아, 원죄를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으니까 제사장이 대표로 이 사람의 죄를 사해 주세요. 이 사람의 죄를 아무 죄 없는 어린 양에, 이 어린 양에다가 이 죄를 전가합니다. 그러니까 나를 대신해서 죽어주실 예수님을 상징한 거야. 예수님은 어린 양이신 거야. 죄가 없어. 그런데 내 죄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셨어. 왜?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뭐라 놨어? 정녕
죽어리라.
죽으리라. 그러니까 그 약속을 지켜야 되잖아. 죄값을 치르려면. 죄값은?
죽음.
죽음.
맞아. 죄값이 사망이니까 그 죄값을 치르기 전엔 하나님을 못 만나는데, 근데 우리 막 이러고 죽으면 어떻게 하나님 못 만나잖아요. 그지? 그래서 예수님이 제사장의 역할을 해주셔야만 되는 거야. 왜 예수님이 그걸 해주셔야 돼? 우리는 모두 죄인이잖아.
예수님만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거니까 죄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어요.
어, 그러니까 대신 죽어줄 수 있는 유일한 그 값이 딱 성립이 된 거야. 그래서 기꺼이, 기꺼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어디서?
십자가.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피 흘려 죽어주신 거예요. 그 어린 양의 역할을 대신 해주신 거지. 그래서 제사장은 그냥 한 번 이렇게 하고 마는 건데 대제사장 역할을 해주신 거야. 무엇을 해주셨어? 죄를 피 흘리심으로 대신 죽어주심으로 없애주셨지. 맞아. 죄사함을 해주셨어. 대신 죽어주신 걸로. 그지? 그래서 그 죄를, 죄, 죄를 위해 대신 죽어주시고 삼 일 만에
부활.
부활하셨어요. 어떻게 부활하실 수가 있어?
사람은 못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죄가 없으니까. 죄가 없으니까.
죄가 없
<laughs> 죄가 없는 사람이야.
모르는 거야.
여기 언니가 막 정답을 말했어요.
아이, 아니에요.
하나, <laughs> 아, 삼 일 만에 부활해. 그래, 죄가 없어서 대신 죽을 수 있는 대속물이 되어줄 수 있는 자격을 가지셨어. 자, 정리하자, 지우야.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대, 대신, <laughs> 제, 아, 제가, 아, 난 우리 주일학교 너무 좋아. 아, <laughs> 정말 엉망진창이다. 자, 괜찮아. 그러면서 이걸 이해하면 돼. 자, 지우야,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네.
응. 하울이도, 자, 집중. 응. 죄가 없었기 때문에 대신 죽어주실 수 있었지.
네.
그래서 제사장 역할 그리스도의 일을 한 거잖아.
네.
그치? 근데 삼 일 만에 부활한 거는 누구기 때문에 부활할 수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죄가
예수님.
죄가, 어, 아니, 너 거기, 그 죄 없은 거 거기.
없으신데 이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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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죄가 없으니까 부활을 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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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주에서
<laughs> 물론, 죄가 없, 자, 자, 잠깐만.
아이 그 그 나 yes.
조용. 둘 다 조용. 다 정리해줄게.
어.
정리해줄게. 모든 사람은 육체 안에 이렇게 딱 갇혀 있잖아. 우리의 영혼이. 그치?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일 번 죄인이고 이 번 어떤 사람도 죽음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그랬잖아. 그 사망의 죄, 죄와 저주에 완전히 묶여있는 게 인간이란 말이야.
하나님.
하나님을 떠난 창세기 삼 장 사건 이후로. 그래서 인간에게 죽음이 온 거예요. 결국 흙으로 돌아가리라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거기까지는 이해가 돼? 응. 그래서 예수님이 죄를 없애주시면서 가장 우리 운명 사주 팔자 죽음에 묶어놓은 그 주인공이 누구야?
사탄이
오, 사탄이잖아. 이 사탄의 권세를 깨트린다고 창세기 삼 장 십이 절에, 삼 장 십오 절에 미리 예언이 되었어요? 안 되었어요? 뱀의 머리를
깨뜨려.
박사 박사
어, 사다 상하게 하리라. 그걸 완성시키기 위해서 왕의 역할을 해주신 거잖아.
네.
어, 사탄의 권세를 깨트린 왕.
왕 머리를 깼.
어, 맞아, 맞아. 그 마귀를, 마귀의 머리를 깨트렸지.
왕머리를 깨면
그 의미가 뭐냐면은 그 어떤 인간도 죽음에서 벗어날 수 없지만 하나님이라는 증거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거야.
근데 여전히 육신을 입고 다시 이 땅에 오셨지. 그 부활하신 거, 하신 그 몸, 몸 그대로 부활하셨지. 그래서 부활하신 거예요. 성자 예수님은 기꺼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사탄의 머리를, 권세를 깨트린다는 그 언약을 완전히 성취시키신 거야. 이해됐어?
네.
그래서 왕 역할을 하셨죠. 왕은 뭘 했어요?
사탄의 머리를 깨뜨려.
어, 사탄의 권세를, 힘을, 권력과 힘을 없애버린 거야. 완전히 무너뜨려 버린 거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할 때 사탄은 떠나가는 거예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여기 다 같이 읽자. 시작. 너희 시작.
죄를 짓는 자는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너희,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
자, 여기까지. 처음 너, 마, 어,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 고자 행하고자 하느니라. 너희 아비라 그랬지. 사람이 여기에 묶여 있었다는 증거야.
네.
그지? 자, 요 밑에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죄를 짓는
죄를 짓는 자는, 자, 하울이 잠깐만 삼 번에 삼 번. 시작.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이유가 뭐라고?
마귀의 말을
마귀의 일을 멸.
마의 말이요? <laughs> 마귀의 일을, 마귀의 일이 뭐야? 사탄이 하는 모든 일, 사람을 어, 운명 사주팔자에 묶어서 저주 가운데 절대 하나님 못 만나게 하는 일. 그거를 깨트리기 위해서 오- 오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뭐라고 나왔어요? 맨 마지막에 영접 기도문을 읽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요라고 나오지? 이 예수님을 나의 예수님으로 영접하면 되는 거야. 자, 지우 여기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읽어볼까?
영접한 자 곧 그를 믿는 자들은
다시 다시 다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맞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뭘 주셨다고?
권세.
맞아. 그게 권, 권세야. 힘이 있고 자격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권세야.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하울이 읽어볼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 맞아요. 어, 누구든지 예수를 주로 믿고 그분을 내 마음에 영접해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 그 사람은 구원을 받는다는 거야. 마음으로 믿고 마음으로만 믿어요. 입으로 고백하는 거야. 어, 시인하는 거야. 나 죄인입니다. 나 하나님 몰랐어요.
나는 이런 내 배경에 이런 일이 있었는지 몰랐어. 그래서 우리 지우의 친구들도 하울이 친구들도 어려움 가운데 있는 거예요. 내가 어려움 가운데 있는지도 모르고 고민하고 고통 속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도와줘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줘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우리 여기 영적 기도문 한시 큰 소리로 함께 나의 신앙을 고백한다라고 생각하고 여기 읽어볼까요? 여기, 음, 여기 앞장에 한번 여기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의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떠난 죄인이에요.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리스도이신 것을 믿어요. 지금 이 시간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영접해요. 지금 나의 마음속에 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전에 이 기도로 고백해서 예수님 내 마음에 모셨어요? 안 모셨어요? 그치? 지금 다시 읽는 건 또 영접을 하는 게 아니라 이미 내 마음에 와 계신 예수님 생각하면서 이게 나의 마음의 믿음의 고백이다 생각하면서 지금 이 기도를 같이 한 거야. 근데 우리 불신자 친구들한테는 이 기도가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아, 필요해요.
야, 안 필요하면 <laughs>
<laughs> 필요해요. 괜찮아. 헷갈릴 수 있어. 근데 우리 친구들이 아직 어리지만 구원을 받았잖아. 근데 너만 구원받고 천국 가면 어떡해? 너만 구원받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한테 기도하면서 힘 얻을 수 있으면 어떡해? 친구들도 도와줘야겠지? 그래서 우리 이번 주에 지금 오늘 조금 이따 예배 끝나면 내가 제일 기도해주고 싶은 친구 세 명만 한번 이름 써볼까요? 조금 이따가. 음. 그렇게 해서 우리 마음에 담고 같이 이 기도를 해줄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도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오늘 예수님만 구원자라고 배웠어. 왜 예수님만 구원자가 될 수 있지? 하울이?
그, 그 예수님만 죄가 없으시고 예수님은 사람이 아니죠.
그래서 예수님만 왜 구원자가 될 수 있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왜 구원자가 될 수 있냐면 죄가 없으시니까.
음, 죄가 없으시고, 맞아. 그래서 중요한 건 얘들아, 그리스도의 일을 하실 수 있는 일이, 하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밖에 없었기 때문이야.
석가모니가 그리스도의 일을 할 수 있었으면 석가 그리스도였겠지. 응? 그 굉장히 훌륭하신 분은 맞아. 그 종교는 훌륭한 건 맞아. 하지만 거기엔 구원은 없는 거야. 구원을 해줄 수 있는 분은 그리스도의 일을 할 수 있는 분인데 세 번째 그 왕의 역할을 해주실 수 있는 분이 없기 때문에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저주와 재앙을 꺾고 사탄의 머리를 박살낼 수 있는 분이 이 세상엔 없잖아. 그치?
네.
그 문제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없는 거야. 물론 죄 문제도 그렇지만 우리 모두 다 죄인이니까. 그치?
네.
인간은 그리스도가 될 수 없어요. 기억해야 돼요.
네.
네, 자, 기도하겠습니다.
아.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사랑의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오늘 예수님만이 구원자가 되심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길이요 진리 되신 유일한 생명의 길로 이끄실 수 있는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신 것을 우리 친구들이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이것이 지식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어지고 생각과 영혼 속에 각인 뿌리 체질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흑암의 세력, 매일 이 기도를 방해하는 흑암의 세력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꺾어주시고 반드시 이 복음이 우리 친구들 안에 각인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일단 저걸 일단 끄고 우리 이거 리스트를 한번 작성을 해볼까?